오늘은 아기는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극률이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는 이사야서 55장 7절 말씀을 가지고 행복과 자유에 대하여 말씀을 묵상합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부정한다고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고 로마서 1장 20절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참된 행복과 자유와 기쁨이 하나님 품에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며 순간순간 죄악된 길로 달려가는 우리를 향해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십니다. 우리는 평안할 때 더욱 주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잘 살고 있는지 언제나 말씀 안에서 점검하고 감사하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당신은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과 자유와 기쁨을 누리시는 복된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